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모꼬지라는 말 아시나요? 저희 프로그램의 제목이기도 한 모꼬지는 잔치라는 뜻의 순 우리말을 말합니다. 이 얘기를 왜 하냐고요? 우리말 모꼬지 첫 화. 오늘은 우리가 몰랐던 순 우리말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아유, 오늘 마루가 별로 안 좋네.
마루? 어, 좋아, 단단하고.
내 그린내는 어디 있을까?
구린내? 야, 구린내나 샤워나 무슨 구린내래.
아니, 됐고. 아, 근데 벌써 물오름달이네.
그건 또, 야, 살만 올라 무슨 물이 오른다 그래, 얘는.
여러분은 어떠세요? 이해하셨나요? 마루, 그린내, 물오름달. 생소한 단어들이 많죠? 하지만 알고 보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흔히 쓰고 있는 익숙한 단어들입니다. 먼저 마루는 하늘을 뜻하는 순 우리말입니다. 지금은 집의 한 공간을 말하는 마루가 예전엔 하늘을 뜻하는 순 우리말이었다니 놀랍죠? 다음으로 그린내. 그린내는 사랑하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나의 그린내라고 불렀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물오름달은 3월을 말합니다. 1월부터 12월까지 모두 제 달의 특성을 나타내는 순 우리말 이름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3월은 봄 기운이 산과 들에 퍼진다는 의미에서 물오름달이 된 것 같네요. 이제는 관심 갖고 찾아보지 않으면 모를 수밖에 없는 예쁘고 정겨운 우리말. 연세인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지 않으실래요?